얼핏 보면 이제 죽은 것 같으죠? 이 죽은 것 같은 것에 생명을 불어넣는다는 것은 참으로 신기한 일이죠. 얼마나 성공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일단 잘 안 되는 키위나무 삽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마사토를 고르고 있는 중인데요. <laughs> 내일 비 온다 그래가지고 밤에 이거 도둑질 하듯이 하네요. 사실은 마사토라고 하기보다는 저는 이걸 자갈이라고 그래요. 자갈. 이 자갈에다가 삽목을 하거든요. 토양학 하시는 그 사람들은 아는데 이게 2mm 이상 되면은 사실은 <laughs> 흙이라고 안 하고 자갈이라고 그래요. 자갈. 모래라고도 안 하고 자갈. 완전히 내가 볼 때는 입자가 한번 보세요. 큰 것들은 뭐 이렇게 제 손가락, 손톱만 하죠. 큰 거는 엄지손가락만 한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잘 안 보이지 몰라도 이렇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서 지금 여기다 자갈을 모으고 있는 거예요. 자갈. 여기다 삽목하려고요. 요것도 모래 흙이긴 한데 요거는 좀 고운 모래죠. 요거는 이제 다른 거 삽목할 때 도움이 됩니다. 풀 같은 거, 풀. 요거는 이제 따로 이제 구분해 놓는 거죠. 지금 체의 구멍이 요 정도인데 이게 지금 아마 눈으로 봐서 모를 거예요. 한 2.5mm 정도. 2mm는 넓고 2.5mm 정도, 3mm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채로 지금 치는 거예요. 내일 아침에 이제 삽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밤중에 이렇게 그 마사토 골라놓은 게 있으니까 거기다 넣으려고요. 얼핏 보면 이제 죽은 것 같으죠? 이 죽은 것 같은 것에 생명을 불어넣는다는 것은 참으로 신기한 일이죠. 지금 키위 삽수할 통을 흙을 고르다 보니까 이제 이거 하나밖에 못 만들었어요. 작년에 저거 두 개 했었는데 큰 거는 너무 깊이가 안 나올 것 같아서 이 정도만 가지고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자갈을 준비해 가지고 지금 이제 밝은 촉진제에 하루 정도 담갔다가 지금 오늘 삽수하려고 그래요. 그 과정을 좀 보고 결과는 또 나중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랫부분은 이렇게 좀 대각선으로 최대한 잘라줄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물을 빨아들이는 면적을 이제 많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러는 거죠. 이게 좀 깊이가 꽤 깊으니까 이렇게 꽂아도 되겠습니다.
살짝 할 때는 이제 두고 봐야 되겠죠. 자, 얘도 밑에 뿌리 보면은 뭐 그냥 그런 대로 뿌리가 나온 부분이 지금 잘 돼 있습니다. 근데 혹시 모르니까 가위로 잘라야 되는 칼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자, 꽂아줍니다. 조금 간격을 두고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꽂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채워나가면 오늘 이제 이거 끝이 나겠죠. 주의할 것은 이파리가 떨어져 나가면 그 윗부분이 눈이 나오는 거니까 여기서 뿌리가 나오면 이 밑에서 나올 수 있지만 여기서 나올 가능성이 많죠. 이렇게 지금 한 2cm 정도 조금 넘을까? 그 정도 되는 사이즈로 지금 이렇게 심는 겁니다. 아랫부분을 잘 찾으셔야 돼요. 아랫부분은 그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과정을 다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삽수가 다 끝났는데요. 이제 몇 개인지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성공률 따지기 위해서 <clears throat> 이쪽에 따로 빼놓은 것도 있는데, 이게 좀 굵은 거하고 지금 가느다란 거하고 지금 실험하고 있는 중이에요. 옥신에 담가놓은 거는 이제 똑같은 거고, 발근촉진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여섯, 스물아홉, 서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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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세, 마흔네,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60개, 총 60개를 보아봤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실험할 것은 이제 이쪽에 통에 있는데 이제 보여드릴까요? 이 통은 거의 그 삽수 가능성이 별로 없는 것들인데 굵은 것들이죠. 다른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여기다 그냥 마사토를 넣고 그냥 옥신물에다가 그냥 한번 뿌리를 내려볼까 합니다. 자, 안 되니까 한번 최선을 다 해보는 거죠. 자, 이제 실험 결과는 이제 한 달 정도 지나봐야 뿌리가 내려서 정착을 했는지 최소한 한 달 이상은 지나봐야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4월 달쯤이나 돼야 알겠죠? 예, 항상 이렇게 삽목을 한 이유는, 이론적인 근거는 뭐냐면 그 옥신이 많아야지. 그러니까 생장 호르몬이 많아야 나무들이 뿌리가 잘 나와요. 그러니까 굵은 것보다는, 이쪽에 굵은 것보다는 이 가느다란 쪽에 좀 확률이 높다고 진짜 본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발근 촉진제, 옥신제죠. 그것을 이제 여기에다 한번 흠뻑 묻혀가지고 심는 거고, 한번 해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통은 지금 안 보이죠? 이 통은 그냥 진짜 실험이에요. 되거나 말거나 한번 마사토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뿌리를 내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다는 물을 좀 되도록 이제 안 줘야 되겠죠. 옥신물이 그냥 가득 차도록 하여간 그냥 내비둬 보겠습니다. 뭐 어떻게 되는지. 또 하나의 삽목에서 이 팁인데요. 이게 최대한 이제 물을 안 주려고 습도가 날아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비닐로 씌워놓고 이제 가장자리에다가 하우스 파이프를 놔가지고 이렇게 놔가지고 공기 순환이 잘 안 되게. 그리고 지금 여기다 놓는 이유는 지금 제가 이제 가온하우스도 있는데, 가온하우스는 지금 온도가 낮에는 막 한 30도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런 데다 놓으면은 이제 얘가 따뜻하니까 뿌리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뿌리가 먼저 안 나오고 잎이 나와버려요. 그러면은 거의 말라 죽는다고 봐야 되죠.